나 저거 하면 내일 축구 못한다고.
안녕하세요, 곽사부입니다. 오늘은 선수 트레이너는 어떻게 운동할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사실 말하기 좀 그렇지만 모종의 이유로 무릎을 한번 다쳐가지고 한동안 운동을 제대로 못했는데 이렇게 기회가 돼서 하이록스라는 운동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운동할 때는 웨이트를 좋아하지 않아서 통상 이런 기능성 운동을 하는 사람으로선 사실 전 음, 네, 편식쟁이라 그러죠. <laughs> 친한 동생이 해보자고 해서 신청하게 된 운동입니다. 처음에 그냥 오사카 여행인 줄 알았는데 아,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하이록스라는 티켓이 왔는데 처음엔 정말 해킹당한 줄 알았네요. <laughs>
오케이.
하이록스는 크로스핏과 많이 비슷하면서 조금 다릅니다. 크로스핏 같은 경우는 바벨이나 아니면은 웨이트 위주로 하는 훈련이라고 생각하면 하이록스 같은 경우는 런닝과 그리고 기능성 운동들을 포함한 스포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크로스핏은 약간 파워 퍼포먼스라는 느낌이면 하이록스는 심폐 퍼포먼스 같은 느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다친 건 다친 거고 할 건 해야겠죠? 그래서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 버피 먼저 하겠습니다. 아, 내가 버피 먼저 할게. 버피가 제일 힘든 것 같아. 이거 뭐지? 런지인가?
봐봐, 인간미 없는데 저거?
수 있네.
네. 아니, 나 저거 하면 내일 축구 못한다고.
야, 야, 하지마, 하지마.
축, 축구를 하지 말란 거지?
지금은 일 분 동안 최대한 쉬지 않고 계속 하는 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잡히지도 않네 이거.
생기잖아.
아, 드럼 세트, 드럼 세트.
뭐야, 생겨.
헤이, 헤이,
야, 이 새끼 이거.
아, 제발.
아, 됐어. 니가, 니가 못한 거야. 아, 와!
와!
아,
완전히 장애우.
넌 안 되겠다, 너.
와, 진짜.
동생의 실수를 보면서 웃으면서도 열심히 하는 모습입니다. 하이록스 같은 경우 달리기가 기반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틈틈이 달리기 하는 동작을 넣어줘야 한다고 합니다.
뭐야? 일단 해.
확실히 운동 후 달리기 후 운동 후 달리기 후 상당히 힘듭니다. 코스 자체가 일 킬로미터를 뛰고 동작 그리고 일 킬로미터를 뛰는 방식으로 여덟 개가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운동을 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와! 오백 미터, 오백 미터 더.
이번 훈련을 하면서 느꼈던 건 확실히 기능 운동도 좋고 웨이트도 좋지만 이거를 골고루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참 중요하다는 것 같고, 체력 요소라는 거는 멈추면 되게 떨어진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낀 것 같습니다.
나왔다. 부엉이가 있어. 하이록스 런닝 뛰 중.
실외에서도 뛰고 있는 중인데 와, 날 추워가지고 야, 씨.
누가 봐도 육 분 삼십 초 페이스예요.
와!
그래도 이번에 해본 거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지. 조심히 가라.
이만.
빨리 와.